만두?
아니, 만두 말고. 머리가. 만두를 어떻게 해야 돼? 지금 전자레인지 이렇게 하고 있죠?
꾹.
아, 그래? 저, 아니, 그 접시에다가 올려야 돼.
꾹. 꾹 눌러. 꾹.
플라스틱은 안 되지. 먹을 거야, 자기?
배에도 할 거야?
어.
접시에다. 아, 저, 이,
잘한다. 꾹.
자기, 그 저거 된장을 이렇게 해갖고 그냥 하면 안 되나?
환자분, 환자분 정신 차리세요 해야지.
아니, 플라스틱이 안 돼.
환자분,
그거는 안 돼.
환자분 괜찮아요?
갔다 오세. 괜찮아요? 묻었어.
어? 정신 차리세요 하고 은별아 이렇게 하는 거야. 이렇게. 환자분 정신 차리세요.
할아버지 잘 돼요.
정신 차리세요. 네.
할아버지.
환자분이래, 환자분.
환자분 더 세게, 더 세게, 더 세게.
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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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분. 밥도 여보 요만한 거 일 분.